왼쪽, 오른쪽 팔 앞으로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머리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정지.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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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. 왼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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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오른쪽. 카빙 숏턴이에요. 카빙 숏턴. 팔 앞으로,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다운 풀고, 풀고, 다운 풀고, 머리 풀고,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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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고. 잘했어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팔 앞으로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더 밟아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머리, 오른쪽, 정지. 자, 오케이. 출발. 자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머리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밟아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정지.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머리, 오른쪽, 빨리 빨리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바로 넘겨, 왼쪽, 정지. <laughs>